안녕하세요. 세 번째 시간에는 어, 일러스트의 기본 선분, 점선, 그 다음에 뭐 화살표 이런 것들을 그리는 방법, 그리고 또 뭐 그거에 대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기본 선분은 예를 들어서 어, 선분 도구 backslash 키를 이용해서 자, 이용해서 이렇게 선분을 그리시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Shift를 누르시면 사십오 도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실 수 있고요. 또는 이 각도를 지정하시고 싶으시면 그냥 클릭하시고 길이만 뭐 사십, 그 다음에 뭐 삼십육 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각도를 시작점부터 각도를 이렇게 나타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고, 기본적으로 선분을 그리시게 되면은 뭐 굵기가 제각각이면은 별로 어, 통일성이 없어 보이니까 여기서 기본 선분은 일 포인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점선 같은 경우에는, 어, 얘가 일단 기본 선분이 일 포인트이기 때문에 기본 점선 같은 경우에는 좀 작게, 굵기를 좀 작게 해주시는 게, 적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직사각형이 있고 대각선의 길이를, 대각선을 그렸는데, 어, 이 대각선에, 음, 그 대각선을 만약에 점선으로 표시하시고 싶다 그러시면 획을 클릭하시고요. 두께는 영 점 칠오 포인트, 점선 사용 클릭하신 다음에 점선은 삼 포인트, 간격은 이 포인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어, 여기 보시면 이, 이 길이를 표시할 때 저희가 이렇게 곡선으로 점선을 표시하잖아요. 이거를 그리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얘를 복사를 하셔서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컨트롤 C, 컨트롤 V는 뭐 윈도우 공용 공통 단축이기 때문에 복사 붙여넣기, 컨트롤 C 복사, 컨트롤 V 붙여넣기 하시면은, 자, 여기서 이제 곡률 도구 단축키 Shift 물결 해주시면은 이렇게 곡률 도구가 떠요. 이, 이 직선과 그 다음에 이제 곡률 도구를 표시를 해줄 건데, 여기를 클릭하시고 여기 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곡률이 나오죠. 이걸 그대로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어, 선택 도구를 해주, 해주시면 이렇게, 어, 활볼 모양이 생겼죠. 그쵸? 여기서 만약에 Shift 물결을 다시 누르시면 이 곡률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셔, 적당히 하셔서 요 위에 부분만 점선으로 바꿔서 쓰실 거잖아요. 자, 그러면 선택 도구로 돌아오셔서 어, 가위 도구를 이용하시면 돼요. C를 눌러주시면 가위 도구가 되는데 자르고 자르고 하시면은 요 부분과 요 부분으로 두 부분으로 나눠지죠. 자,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죠. 이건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지우시고 요 부분을 획, 두께는 영 점 칠오, 그 다음에 점선 사용, 점선 삼, 이. 한번 설정하시면은 다시 키지 않는 한 계속 삼, 이로 돼 있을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되는데 튀어나갔죠. 이 부분은 이렇게 조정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다시 Shift 물결, 물결 곡률 도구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낮춰서 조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화살표, 저희가 좌표축을 그릴 때 이렇게 좌표축, 지금 점선으로 아까 전에 표시해서 지금 여기도, 여기도 지금 점선으로 나오잖아요. 이걸 바로 없애고 싶으시면 그냥 그림을 그리실 때 그리시고 난 다음에 없애주고 싶으시면 어, 초기화 단축키 D를 눌러주시면 선분의 길이가 일로 바뀌어요. 여기 보시면은 영 점 칠오였는데 D를 눌러주시면은 점선도 없어지고 기본 선분의 굵기도 일 포인트로 바뀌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서 자, 좌표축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이제 화살표를 그려야 되잖아요. 이렇게. 자, 그럼 화살표는 어떻게 그리냐? 선택을 하셔서 지금 시작이 여기고 끝이 여기죠. 얘는 시작이 여기고 끝이 여기예요. 그림을 그리실 때는 뭐 반대로 그리시면 시작 끝이 바뀌, 바뀌면은 한 번에 그리실 수도 있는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획 누르시면은 화살표가 있죠. 화살표에서 삼 번, 화살표 삼 번을 해주시고 크기 조절은 너무 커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 얘도 마찬가지로 획 누르시고 얘는 아까 전에 끝점이 여기, 끝점이 여기 아니라 시작점이 여기였잖아요. 그래서 요걸 선택하셔야 돼요. 만약에 요걸 선택하시면은 아래 방향에 생기겠죠. 자, 그래서 없음 해주시고 이쪽 방향으로 해주시고 크기는 똑같이 팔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표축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기본적인 선분을 그리는 방법, 점선 화살표 그리기. 자, 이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 가로 세로의 길이가, 아, 가로의 길이가 한 육십 밀리미터 정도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는 굵기를 일 포인트, 선분은 일 포인트, 점선은 영 점 칠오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도형을 그렸는데 도형을 너무 작게 그려야 하는 경우들이 생기겠죠. 예를 들어서 직사각형을 저희가 그리는데 크기가 만약에 어 뭐 십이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정도, 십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걸 그렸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확대를 시켜 보시면은 그림을 뽑아냈을 때, 출력을 했을 때 굵기가 너무 굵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영 점 칠오로 하고, 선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분을 그려주시고, 점선을, 아, 점선을 그릴 때는 점선을 클릭해 주시고, 지금 점선도 영 점 칠오죠. 얘를 영 점 오로 바꾸시고, 획 점선 사용 삼, 이, 얘가 간격이 너무 넓은 것 같다 그러면 조금 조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그림의 크기에 따라서 약간의 유동적으로 변경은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쓰는 단위는 기본 선분은 굵기가 일 포인트, 기본 점선은 굵기가 영 점 칠오, 점선은 삼 포인트, 간격은 이 포인트, 화살표는 모양은 삼으로 통일해 주시고요. 크기는 팔십 퍼센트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기본 선분과 점선 화살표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뭐, 요 곡률 도구를 이용해서 저희가 뭐 이 길이, 길이를 나타낼 때 이 점선 그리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일러스트로 첫 번째 시간에 지오지브라로 그렸던 그래프를 어떻게 편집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